자, 적지 말고 하는 거 한번 잘 봐봐. 자, 일단 첫 번째 이차의 계수가 1이 아니면 요거 두 개를 묶어줘서 상수항은 묶는 거 아니야. 상수항은 묶는 거 아니다. 자, 예온아, 얘 반의 제곱 얼마야?
2요.
어?
마이너스 2요.
그거의 제곱.
4요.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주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상수야. 그 다음에 그냥 자동 반사적으로 x제곱 4는 x랑 2의 제곱이고 여기 빼기니까 그냥 마이너스 2 해주면 되고 얘랑 얘 곱해준 거 4 더하기 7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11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봐. 자, 2분의 1로 묶어줄게요. 자, 2분의 1로 묶어주면, 자, 준서야, 2분의 1로 묶어주면 x제곱이고 몇 x가 돼? 2분의 1로 묶어주면 x제곱이 얘는 몇 x가 돼?
2분의
아니에요. 6x예요. 자, 이거 물어본 이유가 혹시나 이제 이거 헷갈리는지 아닐까 물어보려 했는데, 자, 우리가 묶는다는 것은 뭐냐면, 묶는다. 그러니까 분배 법칙이란 건 뭐냐면, 묶은 후 역수를 곱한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잘 봐봐. 자, 예를 들어볼게. 자, 준서야, 이거 2로 묶으면 어떻게 돼? 이거 2로 묶으면
X 제곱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몇 x?
2x.
2x죠. 자, 왜 x제곱이 되고 왜 2x가 되냐면 봐봐. 자, 유라, 2의 역수가 뭐니?
2의 역수?
2의 역수 2분의 1.
1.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의 역수 뭐야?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그러니까 역수는 곱해서 1이 되는 건데, 자, 얘의 역수 2분의 1을 여기다 곱하면 뭐야? 여기다 2분의 1 곱하면 뭐야? 1x제곱이 되겠죠. 또 여기에다가 2의 역수 2분의 1 곱하면 뭐야? 2x가 되겠죠. 그러니까 묶는다는 것은 뭐다? 역수를 곱한다는 건데, 그럼 유라, 2분의 1의 역수가 뭐니?
어, 1,
자, 2의 역수가 왜 2분의 1이냐면 2가 1분의 2잖아. 뒤집어서 2분의 1이 역수가 되는 거거든. 그럼 2분의 1의 역수가 뭐야?
1,
1분의 2가 얼마야?
2.
그러니까 2분의 1로 묶는다는 건, 준서 2분의 1로 묶는다는 건 2분의 1의 역수 1분의 2가 뭐야? 2지, 그치? 그러니까 2를 여기다 곱했기 때문에 x제곱이고 2를 여기다 곱하니까 몇 x가 되는 거야? 6x가 되는 거야. 이게 분배 법칙이야. 그러니까 실제로 거꾸로 해보면 곱하면 2분의 x제곱, 곱하면 3x제곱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 반. 유라, 얘 반의 제곱 얼마니? 반의 제곱.
2.
요거의 반이 얼마야?
1분의 3.
1분의 3이 얼마야?
3.
그거의 제곱이면
3의 제곱.
9. 9를 더하고 빼. 그러면 요거 쓰고 예, 마이너스 2분의 9 빼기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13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3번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자, 준수야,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얘는 이제 몇 x가 되는 거야?
6
6x고, 자, 얘 반의 제곱 9랑 빼기 9를 하세요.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상수항 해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3의 제곱 27 더하기 5가 32죠. 자, 그 다음에 얘는 2로 묶으면 x제곱 빼기 4x고 얘 반 마이너스 얘 제곱이면 4죠. 한 다음에 얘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8 빼기 9니까 예, 마이너스 17이죠. 이렇게 표준형을 하는 거고. 그러면 꼭지점은 어떻게 되느냐? 자, 표준형을 한 다음에 꼭지점 구하는 거야. 이 표준형 안 된 상태는 꼭지점 구하는 게 아니고 얘가 0이 되는 거. 자, 그러면 유라, 얘 꼭지점 몇 컴마 몇이니?
Y
몇 컴마 몇? 일단 얘가 0이 되는 x가 얼마야?
2.
2. 2 넣으면은 무조건 뭐만 나와? 얘가 나와. 표준형. 2,11. 자, 그 다음에 자, 준서야, 얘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이니?
마이너스 3
3 컴마 마이너스 3 넣으면요, 이거 빵 되거든요. 그럼 뭐만 남아요?
2분의 14.
마이너스 2분의 13. 자, 예훈아, 얘 꼭지점 몇 컴마 몇?
마이너스 3,30.
동규씨, 얘 꼭지점 몇 컴마 몇? 얘가 0이 되는 거 2 빼기 17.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예. 자, 일단.